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썸네일과 제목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사진 편집 툴에 대한 소개 및 리뷰 영상입니다. 이보토라는 프로그램은 이미 각종 스튜디오나 사진관 등에서 사진작가 그리고 이미지 편집 관련 실무자분들께서 널리 사용하고 있는 메이저 편집 툴입니다. 근데 보통 전문가들이 실무에서 사용하는 툴들은 기능이 많고 세분화되어 있는 만큼 프로그램 활용 능력, 즉 숙련도가 뒷받침되어야 하는 경우가 많죠. 숙련도가 곧 시간 및 비용 절감에 직결이 되니까. 근데 그래서 Evoto 편집 툴이 이렇게까지 널리 많이 사용되게 되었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용 방법이 별로 어렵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Evoto 프로그램의 간단한 기능 소개와 보정 전후 차이를 비교해보며 현 시점 AI 보정이 갖는 힘, 그리고 이 영상이 채 끝나기도 전에 손쉽게 설치하셔서 직접 모든 기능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편리함까지 여러분께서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프로그램 설치를 하시면 이 화면을 보시게 될 건데, 여기에서 간단하게 프로젝트명을 기입을 하고 우선은 바로 리터칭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샘플 이미지를 넣어둔 폴더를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자, 우측에 보면은 이제 색감 보정, 인물 사진 보정, 배경 보정 이런 식으로 큰 대분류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색감 보정에서는 그야말로 이 사진에 대한 노출 그리고 색감 이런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패널이고, 그 다음에 인물 사진 보정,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리터칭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 배경 보정은 이 이제 인물을 제외한 나머지 배경 부분을 컨트롤하는 패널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피사체가 이렇게 옷을 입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런 데서 옷주름이나 이런 것들도 제거를 할 수 있는 그런 패널이고, 여기 카메라 연결하기 패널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랑 PC랑 USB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을 하면 프로그램 내에서 카메라 셔터나 이런 것들도 누를 수가 있고, 사진을 찍으면 바로 이제 이쪽에 실시간으로 들어와서 모니터링이나 이런 것들도 할 수가 있으니까 스튜디오에서 촬영할 때 사용하기에 되게 편리한 기능이겠죠. 그리고 당연하지만 JPG 파일이 아니라 RAW 파일도 바로 수정이 가능하고요. 이쪽은 이제 불러오기랑 내보내기가 들어있는 패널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인물 사진 보정에서 리터칭을 시작을 해볼 건데, 여기 보면 샘플 이미지가 여러 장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아이를 클릭하게 될 경우에는 이쪽에 어린이 이렇게 바뀌고, 남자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남성 이렇게 바뀌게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성이랑 여성 둘 다 있는데 이제 이렇게 여성 이렇게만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얼굴 모양의 아이콘이 있잖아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어린이면 어린이 이렇게 각각 AI가 인식을 합니다. 근데 혹시나 이게 어린아이가 아닌데 어린이로 인식됐다 뭐 이런 식일 경우에는 클릭을 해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 만약에 얼굴이 인식이 안 됐다 그러면 얼굴 추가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가지고 인식을 시킨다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따로 구분이 되어 있는 이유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성 이렇게 클릭이 되는데 그 경우에는 이제 여성에 해당하는 사람만 이런 리터칭 효과가 적용이 되고, 남성 클릭할 경우에는 이제 남성으로 인식된 사람들의 수정이 각각 개별적으로 가능하다. 이게 포인트겠죠. 자, 첫 번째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굴 리터칭에 있는 얼굴 잡티 여드름 제거 이렇게 있는데, 좀 피부에 이런 여드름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커서를 클릭해서 이제 수치를 높여주면 깔끔하게 얼굴에 잡티가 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잡티랑 여드름이랑 각각 구분이 돼요. 뭐냐면 이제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AI가 봤을 때 아, 이게 좀 붉은기가 있고 여드름이네 싶으면 그것만 이렇게 컨트롤이 되고, 지금은 이제 얼굴 잡티는 지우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잡티를 지우게 되면은 이런 식의 약간 기미, 주근깨 이런 것들만 인식을 해서 지워줍니다. 그리고 얼굴 기름기 줄이기 이런 것들을 하면 광원에 의해서 반사된 피부 이런 것들이 때로는 기름기처럼 보이거나 할 수도 있는데, 이걸 켜주니까 얼굴 톤이 되게 좀 매트한 느낌으로 바뀌게 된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다크서클 제거, 그리고 보면 안경 빛반사 제거, 이게 또 새로운 기능인데 이렇게 다른 이미지에서 보면은 안경에 이런 빛반사가 있죠. 그래서 요걸 클릭해 주니까 빛반사가 제거가 됐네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수정해서 사람이 하려면 되게 힘든데 AI로 이렇게 하니까 되게 편리하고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눈 밑 지방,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입술 주름 각질 이런 것들도 지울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보면 면도가 있는데요. 이 남성 사진에 보면 수염 자국이 보이죠? 면도를 통해서 깔끔하게. 그 다음에는 이중턱 제거. 이분은 이미 턱선이 되게 명확하게 딱 구분되어 있는데, 요 남성분도 사실 턱선은 깔끔한데, 그래도 이제 이중턱이 잡히거나 이런 걸 할 때에는 음영 처리를 해가지고 턱의 입체감이나 이런 것들을 최대한 좀 살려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분은 이마 주름이 좀 많이 잡혀 있죠. 그래서 이런 이마 주름도 이런 식으로 줄일 수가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을 다 과하게 사용하면 어색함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조금 이렇게 만져주고 다른 쪽에서 좀 만져주고 하다 보면 조금 조금씩 자연스럽게 또 수정이 가능해요. 눈주름 제거도 해주고 팔자주름도 이 정도까지만 제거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바디 잡티 제거, 이쪽은 얼굴이기 때문에 바디 잡티 제거를 이렇게 한다고 해서 변화가 없죠. 그래서 AI가 인식했을 때 아, 이 부분은 바디구나 한 부분에 대한 컨트롤이 되는 건데, 이쪽에 보면은 잡티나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바디 보정에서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이제 없어지고, 그 다음에 타투라고 보이는데요. 이 타투는 이것도 이제 새로 추가된 기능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레터링이나 이런 문신들이 들어있는데 요 클릭을 하시면은 말끔하게 지워집니다. 여기 보면 좀 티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원본 사진에서부터도 여기에 색감 차이는 살짝 있어요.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게 지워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스킨 리터칭이라고 있는데, 요 남성분 사진으로 돌아와서 스킨 리터칭에 보면 dodge and burn 평면화, 이거는 피부에 이런 굴곡이나 이런 것들을, 이런 돌출되고 아니면 좀 파이고 이런 부분들을 되게 많이 자연스럽게 커버를 해줍니다. 지금 보면은 이렇게 낮췄을 때랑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아까 이제 dodge and burn 평면화가 없는 상태에서 이마 주름을 그냥 이렇게 지웠다 그러면 여기에 색감 차이나 이런 굴곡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렇게 조정을 서로 추가하고 하면서 하면은 조금씩 더 자연스럽게 수정이 가능하다. 자, 그 다음으로 dodge and burn 입체화. 이거는 그야말로 얼굴에서 이런 입체적인 부분들을 음영을 통해서 더 강조하고 싶을 때 이런 기능으로 더 돋보이게 이목구비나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매끄러운 텍스처, 얼굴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좀 매끄럽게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요게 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수치를 올려주면 피부가 상당히 좀 매끄럽게 되죠. 너무 과한 거는 저는 부자연스러우니까 적당히 적당히 조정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주파수 분리가 있는데, 이 주파수 분리가 뭐냐면 고주파, 저주파 나눠서 각각 컨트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좀 디테일한 부분, 예를 들면 이런 모공, 그래서 고주파를 올리면 이런 모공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강조가 됩니다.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 강조를 한다 그러면은 이 모공뿐만 아니라 옷의 주름이나 뭐나 이런 디테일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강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딱 얼굴의 질감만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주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에 조금 더 전반적인 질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눠서 컨트롤 할 수 있다. 이제 피부 텍스처 요걸 클릭하는 거에 따라서 얼굴이 피부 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느낌을 통일해서 컨트롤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클릭하고 난 다음에 각각 이런 것들을 세부적으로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이 남성분의 피부 색감을 좀 더 짙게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그 안에서 다시 색감 조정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각각 또 피부 색온도나 이런 것들도 더 세부적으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좌측 우측 지금 쇠사슬 모양을 클릭을 하면서 풀어주면은 이제 각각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밑에도 보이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께서 직접 사용을 해보시는 게 무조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하지만. 그리고 여기 표정 관리 보면은 미소 생성에서 저는 조금 놀랐는데 이걸 이렇게 올리니까 자동으로 이빨이 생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 다음에 치아 beautify 해가지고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잖아요. AI가 봐도 이빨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활성화가 안 되는 건데, 요 아이 이빨을 좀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면 치아 얼룩 제거 이런 것들을 하면 이제 좀 이빨 색감이 고르게, 그리고 치아 미백 이런 걸 통해서도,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가장자리 보완 키고 끄는 거에 따라서 약간 조금 이빨이 좀 깨졌다 또는 이빨이 조금 모양이 불규칙하다 이런 것들을 아주 깔끔하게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했을 때에 되게 정말 자연스러워요. 사람이 한 것보다 자연스러울 때도 되게 많은 것 같아서 좀 많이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뭐 눈보정, 여기 보면은 뭐 클릭 한번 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좀 잡티나 이런 것만 좀 제거를 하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좀 <laughs> 이질감이 든다라고 느껴지는데 뭐 요런 식으로, 왜냐면 이렇게까지 확대해서 사용할 건 아니잖아요. 한 요 정도로 보일 건데 여기에서 약간 요런 걸 하는 거에 따라서 차이가 좀 느껴지긴 하죠. 그 다음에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좀 볼게요. 왜냐면 너무 확대되면 또 자연스러운 게 당연히 좀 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쌩얼, 그리고 뭐 달콤, 뭐 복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양이나 이런 것도 조정을 해서 자연스러운 정도를 내가 선택해서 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헤어 조정이 있는데 머리 색깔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이 사진에서 보여드려도 되는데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정말 자연스럽고 좋더라고요. 보면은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좀 어색한 것 같다 그러면 사실 여기서 양을 내가 조정을 하면은 뭐 그냥 자연스러운 염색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헤어 색깔 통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올려주면은 이게 이제 최대한 이제 머리 색깔을 통일을 해주는 거예요. 손 보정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에서 손 혈관 이런 것들을 좀 줄여주면 요런데 이런 것들이 좀 약해지게 된다. 그리고 바디 조정이 있는데 이 바디 조정에서는 이런 볼륨감이나 이런 것들을, 그리고 AI 보정, 그냥 바디를 키우게 되면 이 전체적인 이쪽 좌우 폭이 늘어나는 반면에 AI 보정을 사용할 경우에는 최대한 몸에 가까운 부분만 컨트롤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선명하게 안 보일 경우에는 이런 승모근이나 이런 것들도 이 사진보다도 그냥 목선이 좀 보이는 사진에서 할까요? 목 길이나 이런 것들도 당연히 좀 조정이 되고, 그리고 승모근이나 이런 것들도 조정이 되는데, 쇠사슬 모양을 해제를 하면 각각으로 컨트롤이 되잖아요. 인물 리터칭이나 이런 것들을 뭐 빠르게 해본다고 슥슥 해봤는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그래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직접 여러분께서 설치를 해보시고 사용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설치를 할 때에도 무료고 이 기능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따로 돈을 내야 되거나 이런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직접 사용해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테스트 해보실 때에는 특히나 이런 이제 뭐 베타, new 이렇게 적혀 있는 것들은 새로운 더 최신 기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꼭 중점적으로 다 직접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배경 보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 사진을 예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거냐면 만약에 이런 소품까지 포함해서 하나의 배경으로 찍힌 사진이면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스튜디오가 좀 협소하다 보니까, 또는 소품으로 활용해서 찍었지만 얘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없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경우에는 이런 배경 보정에 들어와서 이제 방해물 제거, 요걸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뿅 하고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포토샵이나 이런 데에서도 이 기능을 사용하거나 할 수도 있는데, 되게 많은 수의 사진을 수정하거나 이럴 때에는 라이트룸에서 수정을 하고 디테일한 부분들은 이제 포토샵으로 넘어와서 또 수정을 하거나 이런 게 일반적인데, 이 Evoto 편집 프로그램에서는 이 프로그램 안에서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냥 모든 배경이 인물 빼고 다 날아갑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단색 배경에서 눈에 띄는 것들, 이런 것들만 이제 제거를 하는 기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배경 교체 이런 걸 통해서 색감을 좀 바꿔주거나 할 수가 있죠. 이것도 되게 편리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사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흔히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할 경우에 이런 뒤에 배경으로 놓은 흰색 천 또는 뭐 종이 이런 것들이 그림자가 생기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이거 지워야 되잖아요. 근데 배경 보정이나 이런 데에서 잡티 제거 이걸 눌러주면은 빠르게 없앨 수 있다. 이런 것도 되게 강력한 기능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사진을 좀 변경을 해서 지금 해변에서 비치발리볼을 하고 있는 그런 사진이죠.
근데 이 배경 보정 밑에 쪽에 보면은 하늘 교체라는 탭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보면 사실 이게 원본 사진의 하늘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하늘이 있는데 그 중에 13번이 좀 어울려서 이렇게 바꿔봤는데 원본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원본이긴 해요. 인물 촬영을 하면 많은 장수의 사진을 찍게 되는데 이렇게 한 장의 사진에 필요한 만큼 리터칭을 하고 설정값을 프리셋으로 저장하여 여러 사진에 동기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동기화의 기준이 되는 사진 위에서 드래그를 시작하거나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각각 원하는 사진을 클릭한 뒤에 동기화 버튼을 눌러줍니다. 지금은 예시를 위해 같은 사진을 복사하여 동기화하고 있지만 각기 다른 사진에서도 AI가 얼굴을 인식할 수 있다면 각각의 사진에 저장해둔 프리셋 설정값이 적용됩니다. 얼굴 각도가 바뀌거나 측면 등에서도 잘 인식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색감 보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들은 사진의 색감을 조정할 수 있는 필터나 프리셋 등을 지원하죠. 물론 Evoto 편집 툴에서도 많은 필터와 프리셋을 지원합니다. 자, 색감 보정 패널에서 이쪽에 보면은 모든 패널 보이기가 있거든요. 이걸 클릭해 놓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사진의 색감 이런 걸 바꾸기 위해서는 좌측에 프리셋 이쪽을 통해서도 색감 변경이 가능하고요. 이쪽 가운데 AI 색감 보정 클릭을 해서도 색감이 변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나의 룩, 베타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내가 레퍼런스 이미지를 등록을 해서 이 이미지랑 최대한 비슷한 색감으로 만들어줘 AI한테 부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면 필터 이쪽을 통해서도 더보기 누르면은 되게 많은 필터들이 있으니까 사실 색감 변경하는 것들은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색감이라는 건 개개인 취향 차이도 있고 똑같은 장소와 조건으로 촬영한 사진이라면 모를까 그게 아니라면 같은 필터를 적용해도 사진마다 조금씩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건 당연한 거죠. 심지어 많이 어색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필터나 프리셋의 개수는 중점에 두지 않고 우리가 촬영한 사진의 목적 그리고 연출 및 의도에 맞게 원본 소스를 가공하는 과정에 포인트를 두고 색감 보정에 대한 안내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좌측에 프리셋 패널이 보이는데 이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내가 가지고 있는 메타데이터 파일 또는 큐 파일 이런 것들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불러온 LUT 같은 경우에는 이 우측에 보면은 전체 이미지 밑에 프로파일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리터칭 또는 색감 보정을 하면서 마스킹이나 이런 기능들을 아무래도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좌측에 있는 이 마스크, 이쪽에서 플러스 버튼을 통해서 마스킹을 추가하거나 또 수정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바로 이용을 한다 이런 것보다도 마스킹 관련해서는 여기 색감 보정 패널 안에 있는 마스킹, 이거를 눌러서 이쪽에서 마스킹을 체크하시는 게 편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동으로 사람이나 배경 이런 것들을 분리를 해주는 거고, 요 사람이나 배경 이런 걸 클릭할 때마다 이쪽에 있는 글씨가 사람이다, 배경이다, 또는 내가 커스텀한 거면은 커스텀이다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니까 이쪽은 어느 마스킹된 영역을 내가 수정하는지 눈으로 좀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패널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사람 위에서 마스킹을 이렇게 체크를 해봤는데, 보면은 이 여성분의 그림자까지 마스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좀 완벽하지 않은 마스킹 범위에 대한 거는 이쪽 버튼을 클릭하셔가지고 수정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사람 밑에 보면은 전체 사람도 있고 피부 색상, 인물 뭐 이런 식으로 각각 좀 세분화되어서 자동으로 마스킹이 되어 있잖아요. 이런 기능을 통해서 좀 마스킹하는 시간들을 조금이라도 단축시킬 수 있다. 이미지를 좀 바꿔가지고요. 지금 이 사진에다가 내가 만약에 여기 AI 색감 보정에 있는 컬러 매칭이라는 걸 적용을 시켜 볼 건데, 좌측의 스타일 템플릿, 이거는 그냥 우리가 뭐 natural, vivid light, 순수한 사랑, 이게 이름이 뭐든지 간에 아무튼 이런 이름을 하고 있는 색감을 이 사진에 그냥 적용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있는 컬러 매칭이라는 건 눈으로 보고 있는 이 사진의 색감, 이 색감을 내가 갖고 있는 사진에 똑같이 최대한 매칭을 시킨다, 이런 개념인 거죠. 그래서 뭐 아까도 해봤지만 이제 내가 레퍼런스 이미지 등록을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요 사진이랑 최대한 비슷한 색감으로 만들어줘 하는 그런 컬러 매칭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 매칭을 만약에 내가 사용하는 경우면은 내가 이런 컬러 매칭 하고 나서 여기 보면 연필 아이콘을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있는 점 3개를 눌러서 세부 정보 보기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내가 지금 적용한 컬러 매칭의 그런 양, 톤, 색상 이런 것들을 이제 따로 컨트롤 할 수가 있고, 이쪽 마스킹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얼굴 피부, 뭐 신체 피부 이런 식으로 해당하는 부위에만 이 컬러 매칭 값을 이제 또 세분화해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색감 보정의 마지막 설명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남성분 사진이 있는데 이걸 이제 인물 사진 보정으로 넘어갈 경우에는 이렇게 뿅 하고 바뀌었죠. 이거는 제가 그냥 과하지 않게만 리터칭을 한 사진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원본이고 이게 리터칭을 한 사진인데, 여기에서 이제 색감 보정으로 넘어오게 될 경우에는 제가 리터칭한 것들이 다 이제 표시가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이쪽 실시간 색감 보정이라는 거를 스위치를 꺼주면은 이제 내가 인물 리터칭한 값이 바로 색감 보정에서도 출력이 됩니다. 각자 컴퓨터 사양에 맞춰서 저 실시간 색감 보정을 잘 끄고 켜고 이런 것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물론 내가 이제 시간을 갖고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은 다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이제 처음 설치해서 테스트나 이런 것들 할 때에는 혼란을 겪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Evoto 프로그램의 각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른 리뷰 영상이나 이런 것들 참고를 하면서 최대한 소개가 덜 되어진 내용들을 좀 담다 보니까 영상이 길어지고 약간 지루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편집한 사진을 보면서 내보내기 저장까지 한번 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본이 이렇게 돼 있고, 수정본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제가 인물 리터칭이라고 해서 뭐 잡티를 지운다거나 이런 거는 많이 하지 않고, 오히려 피부 질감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살려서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사진을 영화 포스터 또는 드라마 포스터, 아직 폰트나 이런 것들은 뭐 전혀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리고 손을 물론 더 많이 보긴 해야겠죠. 근데 그런 식으로 조금 한번 컨셉을 잡아서 수정을 해봤고요. 이제 내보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보내기 할 때는 이제 1크레딧이 차감이 되고요. 내보내기 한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요. 내보내기를 하고 난 다음에 마음에 안 든다, 뭐 바꿔야 될 게 있다 그러면 한 번 내보내기 한 사진은 같은 사진인 경우에는 크레디트는 한 번만 차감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피부 색감을 바꾸고 다시 내보내기를 할 경우에도 크레디트가 차감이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처음에 크레디트가 35크레디트가 있었는데 지금 내보내기를 두 번 했지만 크레디트는 한 번만 차감이 됐죠. 단 이렇게 내보내기 한 파일을 다른 프로그램으로 수정하거나 사진의 저장 위치, 간단한 정보 등이 바뀌어도 새로운 사진으로 인식돼서 재수정 시 크레딧이 차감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결제 관련 플랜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럼 긴 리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꼭꼭 설치 및 테스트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